자, 지금 시각 여덟 시 십삼 분. 좀 늦었는데 마지막 날 가봅시다. 오조리 방파제로 갑시다. 오조리 방파제. 날씨는 춥네. 날씨는 쌀쌀. 해가 제대로 떴네. 아침에 저 앞에 해장국 있었는데 해장국이나 먹을 걸 그랬네. 오늘은 한 육십 킬로미터라서 좀 많이 타긴 해야 돼요. 육십 킬로미터가 어우, 그렇게 만만한 거리는 아니에요. 제 속도로 봤을 때 하루에 삼, 사십 킬로미터 타면은 많이 탄 거거든요. 제가 잡아먹는 시간이 많아가지고. 여기 보면은 재활용 도움센터가 되게 많네요. 재활용 도움센터, 저런 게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래 도시에도 있나요? 한번 들어가 볼까? 재활용 도움센터 얼마나 도움을 주는지 잘 보면은 그냥 재활용 분리수거 같은데 볼까요? 어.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그냥 궁금해서 들어와 봤습니다. 재활용하는 데인가 봐요. 감사합니다. 사람이 계시다니.
민망. <laughs> 여기는, 여긴 음식, 음스? 여긴 음스. 그래요. 재활용, 재활용하는데, 아, 민망해서. 아, 그럼 재활용 센터에 재활용하러 오지. 당황해서 재활용 센터에 가서, 아, 여기 재활용하는 데인가 봐요 하고. <laughs> 아, 진짜 멍청했다, 멍청했어. 봐봐요. 저희 성산일출봉이 다 보이잖아요. 안녕, 성산일출봉. 나중에 기회 되면은 갈게. 성산일출봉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올라고요. 인증센터가 있고. 와, 오늘 날씨 진짜 좋다. 근데 여기서 보는 성산일출봉. 날씨가 좋아. 구름이, 구름이 거의 없어 오늘. 구름이 거의 없어요. 자, 이브이패스가 어디에 있을까? 이브이패스 저기 있네. 여기 있네요. 지쿠터랑 같이 있네. 아이고, 일단 지금 이게 세 칸, 네 칸짜리긴 한데 그래도 아이고, 배터리가 조금이라도 있는 거를, 외관상 상태가 더 좋아 보이는 걸 골라야 되는데 둘 다 비슷한데 얘가 좀 더 좋아 보여가지고 사백십구 번. 넌 내 거야. 잠깐 타보고 반납하는 그런 기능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제 저는 어디로 갈 거냐면 일단 쭉 가볼게요. 여기가 요쪽, 요쪽 길로도 올 수 있었는데, 오조 해녀의 집이 저게 식당인가 아니면은 그냥 유명한 데인가? 보면 미역, 미역이 엄청 많네. 미역인가? 그러네요. 저건 무슨 섬일까? 가보면 알겠죠? 와, 저기, 저 집은 사람이 많네. 아침부터 죽칼국수를 많이 드시나 봐요. 아침 일곱 시부터 유채 전복죽. 음, 맛있어 보이는군. 그러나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 유채꽃이 이렇게 있네, 이 집을. 아침을 먹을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집에서 한번 먹을까? 고민을 한번 해볼까요? 음, 비싸. 여기는 무슨 해변인데 해조류가 다 잠식을 해버렸어. 그죠? 해조류가 그냥 여기 이 동네를 접수했어. 네, 해조류가 이 동네를 아주 그냥 접수를 해버렸어요. 녹색 해변이 이쁘다? 녹색 해변도 한번 담아볼까? 여기 내려가는 길이 너무 빡세. 모래야. 오씨. 오. 살짝 단단한 모래긴 한데 빡세긴 빡세네.
음, 찍을 수 있는 각이 안 나와요. 각이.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각이 안 나와. 그냥 가야겠다. 반대편으로 한번 가보고. 음, 이쪽이긴 한데, 아, 여기는 해가 반대로 떠가지고 더 멋있네 사실. 음, 죽이네 진짜. 삼각대, 삼각대 다리가 부러진 게 너무 아쉽네. 참을 수 없다! 따라잡아! 우와, 못 따라잡겠다. 이거 가면 또 무슨 포구가 있네. 어, 가, 가봐야지 또. 어, 좀 위험하긴 한데, 좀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갈 수 있지. 단수를 맞춰서 여기서 넘어지면 큰일이다. 넘어지지 마요, 무너지지 마요, 힘들어 하지 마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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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까지만 갈까요? 여기까지만 가도 충분해. 어, 나머지는 다 똑같으니까. 이렇게 딱 싹 보면 싹. 여기가 어디냐면 송난포구래. 송난포구. 성이 났네 아주 그냥. 성이 났어 아주 그냥. 열받아서 여기 포구를 그냥 이렇게 시멘트로 대충 발라버린 거네. 아, 열받아, 대충 지을래 하고 그냥 성이 났다. 죄송합니다. 송난포구입니다. 송난포구. 육지로 가야겠어. 어, 못 올라가네. 허국영호, 강승우, 육군 중위. 충성 영웅이시래요. 오징어 널고 계시네. 어허. 여기가 종달리 해안도로라고 합니다. 와, 옆에 보면은 아주 멋있네요. 보실래요? 안 보실 거라고요? 그래도 보세요. 이거는 끝없이 끝없이 참 좋네 느낌이. 그죠? 다 봤다고요? 빨리 가라고요? 알겠습니다. 밥을 먹고 갈까 말까? 밥을 먹으면 나한테 뭐가 좋지? 생각해보자. 돌담 넘는 고양이. <clears throat> 콩나물국밥 하나만 주세요.
요, 요, 요 정도 보내드려요? 아니면 좀 더 말려서 보내드려요? 여기서 하루 더 정도 말려서 보내주시면.
콩나물국밥 잘 먹었고, 전복 콩나물국밥이었는데 먹을만 했어요. 콩나물국밥 맛이 다 거기서 거기지 뭐. 근데 생각보다 오징어가 비싸네요. 반건조 오징어가. 동해안 갔을 때는 막 열 마리 만 원 막 이렇게 광고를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한 마리 칠천 원이네. 뭐 동해안 거랑은 다르다고는 하시는데 다르겠지.